요렇게 색을 많이 풀어야 돼요. 만약에 풀기 전에 이거를 갖고 약간 물감을 조금 녹여주면 더 편해요. 그러니까 스프레이를 작업 딱 하기 전에 색깔 풀 때 이걸 해주면 돼요. 미리 풀어놓으면, 이게 해놓으면 또 말라버려요.
그죠.
예, 이거 다 어느 정도 자기 쓸 자리만 해놔도 되고.
네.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면 조금 더 편리하게 되죠. 그럼 이거, 이거 놔두고요. 붓이 하나 필요하죠. 그럼 또, 또 다른 거. 그럼 이제 약간 주황색이나 뭐, 예, 오렌지색 이런 거 또 이렇게 풀어놔요. 이런 이유가 물칠하고 순발력 있게 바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예, 그래야 되는데 이게 말라서
예, 그래서 그리고 붓을 씻어버리면 여기 막 지저분해지고, 그래서 붓을 안 씻고 빨리빨리 작업하기 위해서 요 붓을 여러 개 씁니다. 그러면 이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예, 좀 만들어주면 편해요. 그럼 이제 이거는 이제 붉은 단풍, 그 은행나무, 뭐 그렇게 해서 여기서 오페라를 조금 써면 더 좋아요.
음.
이거 상큼한 색이거든요. 예. 요렇게, 예, 요렇게, 예, 요렇게 해놓고 이제 조금 더 해야 될 게 이제 녹색, 녹색은 제가 주로 다 올리브색 이런 것밖에 안 써요.
약간 들어가는 게 참.
나머지는 파란색하고 cerulean blue나 아니면 manganese blue하고 레몬색 섞어갖고 녹색을 만들죠. 이거 완전히 그건데, 예, 이거는 물이 만약 부족하다 그러면 이 붓을 담그지 말고 이걸
음, 두 개, 두 개 낫대.
어, 그러면
이렇게 해주면 돼요. 물을, 물은 계속 맑게 유지를 해야 돼요.
맑게. 좀 해놨다.
예, 화장품 집에 가면, 예.
쓰다 남은 거.
예.
다이소에서 이거 산 게 너무 물이 굵게 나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걸로.
아, 미스트.
너무 미스트는 좀 그래요. 한 요 정도가 좋아요. 예. 이거 해놓고, 저희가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게, 어, 여기다가, 그때 우리 앞에 하신 분들 우리 안 까먹는다 몰라. 이거 핑크.
이거, 그 다음에 블루.
음.
예.
이거는
어, 뭐 어떤 파란색, 좀 밝게 보이는 파란색 아무거나 하면 돼요.
블루. 음, 블루.
예. 이게 이제 이걸 하면 그거 되거든요. 기본적으로 보라가 되니까
음.
보라 되도록 이렇게 양을 맞춰줘야 돼요.
끝에 그거 한다고 나머지 짠한 기다 내 나름대로.
이거는 나중에 어느 부분에 써요. 그림자라든지 이런 데.
처음에 페라를 먼저 하고
예. 블루로 맞춰주고, 그 다음 이제 레몬색 이런 거를 조금 맞추면 돼요.
보라색.
아니면 저, 좀 다른 거, 여기 깨끗하게 닦아버리고, 예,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한 보라 정도, 이 정도 하면 돼요. 너무 회색이 안 가도 돼요. 예, 그렇게 만들면 돼요. 약간 하단, 이게 밑에 땅의 풍경을 이 수평을 잘 맞춰야 돼요. 그러면 여기 요렇게 은행나무 하나 그리고 요렇게 지붕 하나 딱 그려주고,
지금? 음, 집이 한다면서?
예. 그래갖고 나머지는 싹 다 칠해버려요. 음.
지붕하고 다 그러는데.
그리고 이게 마르거든요. 마르니까 옆으로 보고 덜 칠하는 데를 칠해주고요. 물칠하는 걸 참 잘해야 돼. 이게 물이 제대로 딱 들어가야 돼. 만약에 물이 많으면 한쪽으로 기울어 갖고 물을 조금 빼주면 돼. 이렇게. 응, 응. 요, 요 정도 딱 되면, 이제. 그러면 이제 요 좀 풀어놨잖아요. 그러면 노란색이 들어갈 자리를 먼저 노란색을 그리고 여기다. 여기도 그만 좀 붉게 할게요. 예. 사진에는 녹색이 많은데, 그러면 그 다음 단계에 요 오렌지색을 여기 조금 해주고, 요 옆에 여기 노란색 주변에다가 조금 넣어줘요. 그 다음 이제 빨간색 이런 거는 여기다 넣으면 안 되고, 요런 데 옆에 단계가 되도록 해야지. 응, 요런 데.
그럼 이제 번지기를 해볼게요. 그 다음 이제 요렇게, 요렇게 기울여. 물감이 쭉 가는 거 보고요. 또, 또 요렇게. 이거 원색 갖고 이렇게 좀 번지기를 해주면 또 요렇게.
음.
만약에 이제 요런 게 조금 색이 흐를 것 같다 그러면 그런 거는 붓으로 살짝 기다려야 되죠. 또 요렇게 기다려야 돼요. 지금은 색은 아주 단순하거든요. 처음에는 색을 많이 넣으면 안 돼요. 단순하게 해줘. 그래야 어, 맑고 투명하게 돼.
음.
음.
저희 아저씨가 안 하고 다니고 저렇게 안 좋더라고요.
약간 이제 명상하는 느낌으로 <laughs> 번져가는 걸 봐, 즐겨야 돼요. 요, 요런 걸 만약에 이제 여기다가, 응, 예, 여기 조금만 또 뭐 여기에다가 뭐 약간 다른 파란색도 살짝 넣어도 돼요. 이제부터는 조금 뭘 넣어요. 또, 그 다음 이제 이거 아까 만드는 보라색을 이거 조금 씁니다. 이 하단 쪽에다가 조금 넣어요. 이제 약간 어두움 반사되는 어두운 부분에다가 조금 더. 음. 그리고 음, 이건 조금 번지기를 할게요. 이거는 많이는 안 하고요. 그 번지기 할 때는 책상에 눕혀서 하는 게 조금 편해요. 작업할 때. 묘사할 때는 이제를 놓고 하는 게 좋고. 그럼 이제 여기서
안 파는 것 때문에 안 돼.
똑같이.
근데 물에
해놓은 것도 예뻐요.
여기 이제 어두운 나무를
나무를 이렇게 빼고
여기 닦아가지고,
걸려서 그죠.
음, 음, 물기를 빼는
재료를 단체로 샀으면 어떤 남, 어, 난, 응, 같이 하면 돼요.
망간이. 아, 예, 예.
음,
어. 그래 해도 되고 시내에도 판다 하더라고.
음,
귀찮고. 안 단체로 안 산다는 거 그래.
몇 개를 샀어.
응.
이게 나중에 아까 세필 갖고 해도 되고 요걸 해도 되고.
닦아.
아까는 것도 저게 잘 안 돼.
안 돼.
이게 되게 메마르게 해야 돼. 혹시 물이 없어야 돼.
저렇게 또 안 예쁘게 안 번지더라.
없어야 돼.
그게 안 돼.
그렇지.
네.
응.
깔끔하게 안 되는
안 되는데.
저게 안 돼, 잘.
안 돼. 신분으로.
음, 간, 음, 간이.
그런 거. 아, 보고 있다. 너무 사진 찍고 막.
분홍색 이런 걸 갖고.
음.
음, 네.
이상한 응.
음, 더 음,
근데 작은 게다. 음.
응.
음, 친구, 역시, 그렇지.
마지막으로 좀 갈색을 갖고 이거 이런 난간 이런 거.
음,
음.
음.
거의 뭐 다 됐어요. 초반작. 그리고 빨간색 살짝 이런데.
저 점이 참 또 화려하다.
음,
또 이런데 그 레몬색 같은 것도 살짝.
음,
그러면 이제 다 됐어요.
음, 음,
음.
지붕.
지금.